구글의 난, AI 수직 계열화의 완성, TPU가 엔비디아 GPU의 왕좌를 뺏을 수 있을까? 지금 월가에서는 구글이 엔비디아의 독점에 균열을 내고 있다는 소식에 주가가 춤을 추고 있죠. 이 뜨거운 전쟁을 심층 분석해보겠습니다. 각오 단단히 하세요. 일부 오프닝 및 구글의 난 발생 배경 요약. 자, 여러분, AI 시장이 지금 두 진영으로 쪼개졌습니다. 하나는 오픈 AI and 마이크로소프트 진영, 그리고 다른 하나는 구글 진영. 이 AI 버블론의 중심에서 구글이 제미나이 3.0이라는 괴물을 풀고 그 괴물을 키운 TPU 텐서 처리 장치라는 자체 칩으로 엔비디아의 성까지 노린다는 서사가 부상했습니다. 실제로 구글은 한 달 새 주가가 19% 폭등하며 6년 만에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치고 시가총액 3위에 등극했습니다. 반면 엔비디아 마이너스 5.9%, 마이크로소프트 마이너스 8.7%는 조정을 겪었죠. 이게 바로 구글의 난입니다. 구글이 드디어 AI 수직 계열화 full stack을 완성하며 너희 AI 하드웨어 독점 가만 안 두겠다 고 선전포고한 겁니다. 오늘의 핵심 질문, TPU는 정말 엔비디아 GPU를 대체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2부 full stack AI의 힘, TPU가 엔비디아를 위협하는 세 가지 이유. 민수 오빠, 구글이 지금 뭘 믿고 이렇게 기고만장하냐? 바로 full stack AI라는 무적의 방패와 창 때문입니다. 데이터 센터, TPU 칩, 제미나이 모델, 그리고 검색 유튜브 등 플랫폼까지 AI의 모든 것을 수직적으로 직접 구축하고 통제한다는 거죠. 이 full stack 전략의 심장, TPU가 엔비디아의 아성을 흔드는 세 가지 이유를 분석합니다. 이유 1. 엔비디아 세금을 끊는 가성비의 신. 현실 지금 hyperscaler들 클라우드 회사들은 엔비디아의 GPU를 울며 겨자 먹기로 사오고 있습니다. 75%에 달하는 엔비디아 마진은 사실상 엔비디아 세금이나 마찬가지죠. 클라우드 회사들의 AI workload 마진이 20에서 35%에 불과한 이유입니다. TPU의 반격. TPU는 특정 AI 연산행렬 곱셈에 특화되어 있어 와트당 연산량을 극대화했습니다. 쉽게 말해 AI 연산에 한해서는 가성비가 최고라는 겁니다. 구글은 자체 칩으로 이 엔비디아 세금을 내지 않으니 비용 성능 속도 면에서 유리합니다. 구글 클라우드가 영업이익 성장을 시작한 것도 TPU 덕분이죠. 이유 20년의 노하우가 만든 압도적인 기술 격차. 현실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메타 모두 자체 AI 칩 ASIC를 개발하고 있지만 구글은 이미 2013년부터 TPU를 개발했습니다. 무려 10년의 노하우가 쌓여 현재 7세대까지 나왔습니다. TPU의 반격, 아마존의 트레이니움이나 마이크로소프트의 마이아도 TPU를 따라잡기 힘든 상황입니다. 10년 먼저 시작한 사람을 어떻게 이겨? 구글은 이미 내부용으로 충분히 검증한 TPU를 이제 외부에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앤스로픽이 구글 클라우드와 계약을 맺고 TPU 최대 100만 개를 활용하기로 한 것이 그 증거입니다. 이유 3. AI 칩 공급 갈증 해소의 구원투수. 현실 TSMC의 생산 능력과 전력 한계 때문에 엔비디아 GPU는 아무리 돈을 싸들고 가도 물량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전 세계 AI 모델 회사들은 지금 컴퓨팅 용량 가뭄에 시달리고 있죠.
TPU의 반격, 구글이 자체 TPU를 외부 판매하기 시작하면서 이 극심한 공급 갈증을 일부 해소해 줄 수 있습니다. 만약 메타가 정말 TPU를 도입한다면 이는 hyperscaler 중 첫 사례가 되어 엔비디아에게 최대 위협이 될 것입니다. 3부 팩트체크, 대체 불가 엔비디아 독점의 방어막은 무엇인가? 자, 지금 분위기만 보면 구글이 당장 엔비디아의 왕좌를 뺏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닥터 민수 오빠가 보기에 엔비디아는 절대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독점을 지키는 3대 방어막을 확인해봅시다. 방어막 1. 절대 반지 CUDA 생태계. 현실 엔비디아 독점의 핵심 비결이자 가장 큰 장벽은 바로 CUDA 기반 소프트웨어 생태계입니다. CUDA는 GPU를 프로그래밍하는 툴인데 이미 전 세계 개발자들의 기본 툴로 자리 잡았으며 오직 엔비디아 GPU에서만 작동합니다. 한계, 구글도 JAX와 XLA 조합을 만들어 TPU 개발자 활동을 늘리고 있지만 엔비디아가 구축한 350개 이상의 전문 기능 라이브러리 CUDA-X를 따라잡으려면 수년이 걸릴 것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중론입니다. 생태계 lock-in 효과는 AI계의 만리장성입니다. 방어막 2 GPU의 만능 범용성은 대체 불가. 현실 TPU는 AI 연산행렬 곱셈에 특화되어 있지만 엔비디아 GPU는 3D 그래픽, 시뮬레이션, 데이터베이스 등 다양한 종류의 병렬 계산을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만능 해결사입니다. 한계, 가트너의 분석처럼 AI 개발 속도가 빨라 고객 모델이 수시로 바뀌면 범용성이 높은 GPU가 더 적합합니다. 게다가 지금의 생성형 AI 단계를 지나 물리적 AI 로봇, 자율주행 시대로 넘어가면 물리세계의 다양한 데이터를 처리해야 하므로 TPU만으로는 구동이 어렵습니다. 결국 구글도 여전히 엔비디아의 주요 고객일 수밖에 없습니다. 방어막 3 클라우드 밖에서는 무용지물? 현실 TPU는 현재 구글 클라우드에서만 사용해야 한다는 제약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LLM과 클라우드 환경에서 GPU가 사용되는 것과는 대조적입니다. 한계, 개발자나 기업이 이미 GPU 기반의 인프라와 workload를 구축했다면 구글 클라우드로 모든 것을 옮겨야 하는 전환 비용과 리스크는 상당한 부담입니다. 4부 결론 및 미래머니 클리닉 처방. 자, 이제 최종 결론을 내리고 여러분의 미래 돈주를 위한 처방을 드리겠습니다. 심층 분석 최종 판정. 구글 TPU의 비상은 엔비디아의 높은 마진을 축소시키는 단기적인 위협은 분명하지만 AI 가속기 시장의 주도권을 완전히 빼앗기엔 엔비디아의 CUDA 생태계 장벽이 너무 높습니다. 엔비디아의 점유율은 85%에서 75%로 다소 낮아지겠지만 2028년에도 AI 가속기 시장 매출의 81%는 GPU가 차지할 것이라는 전망이 지배적입니다. 결국 이번 구글의 난은 AI 버블 우려를 잠재우고 칩 공급을 늘려 AI 산업의 확산을 가속화하는 윈윈 이벤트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엔비디아가 왕좌를 지키고 구글은 만년 2등에서 강력한 2인자로 올라서는 그림이죠. 민수 오빠의 미래머니 클리닉 처방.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얻어야 할 돈 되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엔비디아는 만능 GPU처럼 무겁고 비싸지만 안정적인 자산. 구글 TPU는 특화된 AI 연산처럼 집중적인 성장을 위한 특정 기술주. 두 종목 중 하나만 고르는 제로섬 게임이 아니라 포트폴리오에 두 종목을 적절히 배분하여 AI 시장 전체의 성장이라는 열매를 취해야 합니다. 구글이 엔비디아를 이기길 바라는 광기 대신 AI 전체가 성장할 것이라는 믿음에 투자하세요. 여러분, 돈 많이 버세요. 안녕.